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도 멀어진다는 말은 과연 사실일까요? 심리학에서 말하는 심신상관성 모델에 따르면 이는 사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은 서로 분리된 것이 아니라 깊이 연결되어 있으며 물리적인 거리는 심리적인 거리에도 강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기에 먼 거리에 있는 사람들과 관계를 지속하기 위해서는 이를 보완할 수 있는 물리적 심리적 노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중국에서 전해 내려오는 흥미로운 일화가 있습니다. 삼국지를 통일한 진나라의 5대 황제 원제와 그의 아들 명제의 이야기입니다. 어린 시절 명제는 아버지 원제의 무릎에 앉아 있던 중 한 신하가 장안에서 돌아왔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를 본 원제는 아들에게 질문했습니다. 장안이 더 멀겠느냐? 아니면 태양이 더 멀겠느냐? 그러자 명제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태양이 더 멉니다. 장안에서 온 사람은 있어도 태양에서 온 사람은 없기 때문입니다. 원제는 아들의 총명함을 기특하게 여겼고 다음 날 신하들 앞에서 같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명제가 예상과 다른 답을 내놓았습니다. 장안이 더 멉니다. 당황한 원제가 이유를 묻자 명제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태양은 고개를 들면 언제든 볼 수 있지만 장안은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는 물리적인 거리와 심리적인 거리가 반드시 일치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시사합니다. 분명 태양은 장안보다 훨씬 멀리 있지만 우리 곁에서 아침마다 모습을 드러내며 빛과 온기를 제공합니다. 반면 장안은 물리적으로 가까울지라도 직접 보지 못하는 이상 심리적으로 더 멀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즉, 단순히 물리적인 거리가 멀다고 해서 마음까지 멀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 상대방에게 다가가느냐입니다. 멀리 떨어져 있더라도 태양처럼 꾸준히 빛을 비추고 따뜻한 온기를 전하는 노력이 있다면 물리적인 거리를 뛰어넘어 심리적인 가까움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먼 곳에 있는 사람과의 관계를 지속하고 싶다면 태양처럼 행동해야 합니다. 태양이 빛을 내어 어둠을 물리치듯 우리는 진실된 모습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태양이 따뜻한 온기를 전하듯 우리는 상대방에게 애정과 관심을 꾸준히 표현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물리적인 거리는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